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난 시간에는 경기 안정정책 논쟁에 관해 설명했습니다. 오늘은 제십이 장 소비와 저축입니다. 나라에 따른 차이가 있으나 지디피 지출 구성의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소비는 그 행태에 대한 연구가 활발히 수행되었으며 다수 노벨 수상자를 배출하기도 했습니다. 케인즈의 소비함수는 우리에게 가장 많이 알려진 소비 행태를 설명하는 식입니다. 우선 케인즈 소비함수에 따르면 오늘의 소비는 오늘의 소득 수준에만 의존하며 금리 등 다른 변수는 유의성 있는 영향을 미치지 못합니다. 한편 소득 수준에 관계없이 한기 소비 성향은 일정하나 평균 소비 성향은 소득이 증가할 때 감소하게 됩니다. 이 성질로부터 경제가 성장할 때 소득에서 차지하는 저축의 비중이 증가해 저축이 투자보다 커 만성적인 초과저축이 일어나 경제는 장기 침체에 빠지게 된다는 주장이 제기되기도 했습니다. 제일 강에서 최초로 국민소득 통계를 구축한 경제학자로 소개했던 사이먼 쿠즈네츠가 천구백사십육 년 문제를 제기할 때까지 케인즈의 소비함수에 대해 누구도 의심을 하지 않았습니다. 쿠즈네츠는 천팔백육십구 년부터 천구백삼십팔 년까지 칠십 년 가까운 소비와 소득의 시계열 자료로부터 구한 단기 평균 소비 성향과 장기 평균 소비 성향의 차이가 있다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단기 평균 소비 성향은 케인즈의 평균 소비 성향의 추세를 따르지만 장기 평균 소비 성향은 소득 수준과 관계없이 안정적인 모습을 보이는 것입니다. 이후 경제학자들은 쿠즈네츠가 제기한 소비의 수수께끼를 풀기 위한 노력을 경주했습니다. 모디글리아니의 평생소득 이론과 프리드먼의 항상소득 이론은 이 수수께끼의 해답입니다. 두 소비 이론을 설명하기 전에 우선 케인즈 소비함수에 어떤 문제가 있는지 간단한 최적화 모형을 이용해서 살펴보겠습니다. 한 소비자가 오늘과 내일의 소득 흐름으로부터 오늘의 소비와 저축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여기서 모수 로는 소비자의 시간에 대한 선호를 나타냅니다. 이 모수값이 클수록 소비자는 내일의 소비보다 오늘의 소비를 더 선호하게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소비자의 예산 제약식은 소비 흐름의 현재 가치가 소득 흐름의 현재 가치와 같으며 돈을 빌려줄 수도 있으나 전액 상환할 수 있다면 얼마든지 꿀 수도 있다는 것을 말합니다. 여기서 돈을 꿀 수 있다는 것은 중요한 가정입니다. 왜냐하면 현실 세계에서는 차입 제약에 빠지는 소비자가 많기 때문입니다. 구한 일 차 조건의 식을 오일러 조건이라고 합니다. 오일러 조건은 오늘 소비를 한 단위 희생할 때 효용의 감소분이 내일 일 플러스 알 단위의 소비를 보상받는 미래 소비로부터 효용의 증가분과 같을 때 소비의 최적화가 일어나는 것을 말합니다. 즉 오늘 효용의 감소분이 내일 효용의 증가분보다 클 때 저축을 줄이고 반대로 오늘 효용의 감소분이 내일 효용의 증가분보다 작을 때 저축을 늘리어 균형을 취하고자 합니다. 여기서 제십구 강 말미에서 예로 들었던 상대위험 기피도가 일과 같은 로그 효용함수를 가정하면 오늘의 소비는 소득 흐름의 현재 가치의 계수값 이 플러스 로분의 일 플러스 로를 곱한 값으로 표시됩니다. 참고로 이 계수값이 금리에 독립적인 것은 이 효용함수의 특성상 금리 변동에 따르는 소득 효과와 대체 효과가 정확히 상쇄되기 때문입니다. 만약 A와 B 두 소비자가 존재한다면 균형금리는 두 소비자 저축의 합이 영과 같아지는 조건의 식으로부터 구할 수 있습니다. 균형금리는 다른 조건이 일정할 때 모수 로가 클수록 두 소비자 저축의 공급이 감소하기 때문에 증가합니다. 한편 두 소비자의 내일 소득의 합이 오늘 소득의 합보다 클수록 저축이 감소하기 때문에 금리는 높아집니다. 여기서 균형금리는 마이너스가 될 수 있음에 유의하기 바랍니다. 오늘 두 소비자 소득의 합이 상대적으로 내일 소득의 합보다 충분히 크다면 내일 소비를 위해 저축의 공급이 크게 증가해 마이너스 금리가 일어나게 됩니다. 만약 모수 로가 금리 수준과 같다고 가정하면 오늘과 내일의 소비는 같게 됩니다. 이 가정은 두 기간이 아닌 다기간 최적화 문제를 풀 때 자주 하고 있습니다. 다기간 모형에서 모수 로가 금리보다 크다면 이 소비자의 소비 흐름은 갈수록 감소하고 반대로 작다면 갈수록 증가하게 됩니다. 따라서 이 가정은 소비 흐름을 일정하게 합니다. 이때 소비는 오늘과 내일 소득의 가중평균의 합과 같게 되며 외견상 케인즈의 소비함수와 유사한 모습을 갖추게 됩니다. 소득의 한계 소비 성향이 이 플러스 알분의 일 플러스 알과 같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케인즈의 소비함수와 다른 것은 내일 소득의 증가가 오늘의 소비를 증가하는 요인으로 작용하는 것입니다. 케인즈 소비함수를 데이터로부터 추정할 때 유의성이 매우 높은 결과를 얻는 것은 이와 같이 실제 소비 행태를 설명하는 소비함수와 외견상 유사하기 때문입니다. 평생소득 이론은 소비자가 전 생애 주기로부터 최적의 소비 흐름을 얻고자 하는 것입니다. 소비자는 은퇴할 때까지 저축을 해 부를 쌓고 은퇴 후 부의저축을 통해 일정한 소비 흐름을 유지하고자 합니다. 식의 왼편은 금리를 영으로 가정할 때 생애 소비 흐름의 합을, 오른편은 소비 흐름의 재원, 즉 비인적 자산과 은퇴할 때까지 소득 흐름의 합을 더한 값입니다. 이 예산제약식으로부터 소비함수를 도출할 수 있으며 케인즈 소비함수와 외견상 유사하게 보이지만 평균 소비 성향의 식으로부터 쿠즈네츠의 소비 퍼즐을 풀 수 있습니다. 비인적 자산을 소득으로 나눈 값은 단기적으로 경기 역행적이나 장기적으로는 높은 상관관계를 보일 것이기 때문입니다. 한편 평생소득 이론은 인구 구조 변화와 같은 경제의 장기적 추세를 음미하는 데 유용합니다. 연습문제 이십 번은 연금제도가 최초로 도입될 때 저축에 미치는 파급 효과를 묻고 있습니다. 적립식은 요컨대 연금 가입자가 낸 돈을 연기금이 운영해 다시 돌려주는 연금제도인 반면 부과식은 tax and transfer, 즉 일을 하는 청장년 세대에게 세금을 부과해 노년 세대에게 이전 지출의 형태로 지급하는 연금제도입니다. 우리나라는 적립식과 부과식을 결합한 형태를 취하고 있습니다. 우선 적립식의 경우 낸 연금을 기금으로 운영해 돌려받는 것이기 때문에 저축에 미치는 영향은 없으나 부과식은 최초연금 도입 시 가입자의 생애 가처분 소득이 늘어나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저축이 감소합니다. 다음, 장수에 대한 기대감은 적립식에서는 소비가 줄어 저축이 증가하는 효과를 가지나 부과식에서는 소비를 줄일 이유가 없습니다. 한편 출산율이 크게 감소할 때 적립식은 영향을 받지 않습니다. 어떻든 가입자가 낸 돈을 돌려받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부과식의 경우 현재 내는 돈에 비해 은퇴 후 수령할 연금액이 줄어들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에 이에 대비해 저축이 증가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항상소득 이론에 따르면 소비자는 자신의 소득을 항상소득과 일시소득으로 구분할 수 있으며 소비는 항상소득에 의존합니다. 항상소득 이론에 따른 평균 소비 성향의 식 역시 쿠즈네츠의 소비 퍼즐을 풀 수 있습니다. 장기적으로 소득의 흐름은 항상소득의 흐름과 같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프리드먼의 강의록을 집필한 Price Theory에 나오는 연습문제 십육 번은 항상소득의 의미가 무엇인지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철수의 은행 잔고가 일정 수준으로 유지되도록 하는 인출금의 크기를 묻고 있습니다. 여기서 구한 인출금이 항상소득입니다. 인출금이 이보다 크면 결국 잔고는 영이 되고 작으면 잔고는 계속 늘어날 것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항상소득은 다른 재원이 없는 한 철수의 소비 수준과 같습니다. 즉 항상소득이 곧 소비가 됩니다. 한편 연습문제 십오 번은 영희의 소득 흐름이 구, 십, 십, 십과 같을 때 항상소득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이때 저축의 흐름은 오늘 소득이 구일 때 일 플러스 알분의 일을 차입해 마이너스 일 플러스 알분의 일이 되고 내일부터 차입금에 대한 지급이자의 흐름과 같습니다. 오늘 소득이 감소하는 소득 충격에 대응해 영희는 한편으로는 항상소득을 재조정하고 다른 한편으로는 항상소득만큼 소비를 영위하기 위해 차입하는 것입니다. 오늘은 이만 마치겠습니다.